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이제 법문 들어오기 전에 갑자기 이제 전화기를 이렇게 켰는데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떻게. 그래서 이제 전화를 받았더니 우리 이제 매제가 갑자기 119에 실려갔다고 그러면서 그 여동생이 어머니한테 빨리 기도해줘라. 이제 그 카톨릭 신자거든요.
기도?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해달라고 해서 어머니가 밭에서 일을 하다가 집에 들어와서 기도하고 있다고 그러면서
동생이?
전화를 저한테 했어요.
나.
그래서 이제 여동생한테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아요.
아, 다시.
예. 그런데 이제 말하자면 이제 그 마음이 계속 지금 뭐 마음을 이렇게 보려고 해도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예, 뭐 다른 게 들어오지를 않고 오로지 그냥 그 생각 외에는 그래서 이제 집사람한테 전화를 해서 내가 지금 지금 들어가면 법문 들어가면 한 2시간 이상 전화 통화가 안 된다라고 이제 네가 좀 알아보라고 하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 이제 계속 제 마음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도 뭐 어떻게 내가 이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뭐 어떻게 먹어야 될지 어떤 뭐 계속 어떤 뭐 계속 그 생각만 지금 오로지 지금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사띠는 전혀 안 되죠. 수행도 안 되고. 근데 반일방석이죠, 지금. 근데 그런 것들은 누구든지 그래요. 일단은. 그리고 힘이 없으면은 더 끄달리고, 그게 그냥 끄달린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한테 끄달리지 않으려고 지금 수행을 하는 건데, 지금 힘이 너무 없어서 그러거든요. 이게 죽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고. 그 다음에 이보다도 더 큰 내가 어떤 문제에 다쳤을 때, 내가 지금 교통사고라든지 뭐라도 당했을 때는 어떨 거냐고. 지금. 예를 들면 어떤 사고 당하는 것도 남이 당하면 별 볼 일 없죠. 그렇거든요. 남이 거라면은 그 생각이 저렇게 안 떠올라. 근데 내 식구고 내 가족이고 하면 더 떠오른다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어떤 때는요, 그렇게 급한 것도 급해가지고 막 가보면 또 별 볼 일 없는 일들이 또 가지고 그렇게 분주하고 복잡하고 떨었거나 하는 그런 상황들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사사나 스님 이제 세간적인 것은 참 힘들어요, 이제는. 왜냐면 그건 세간적인 지혜로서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제 마음으로 본다면은 그 마음의 특성이 그래요. 그 마음의 생각이거든요. 생각의 속성이 그래요. 그래서 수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법으로서 법문을 이렇게 해주는 건데요. 생각의 속성이 그래서 저거를 트리트먼트를 해주지 않으면은 일생을 끄달려요. 일생을. 근데 저게 일생이 양극단을 치달아요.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한 생각이 나면 이미 양극단이에요. 참 이게 더 죽는다고. 양변을 치닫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이 양변은 공간성이기 때문에 어떻게 벗어나냐 말이에요. 말이 양변이고 양극단이지만 이거는 공간성이에요. 꽉 차버립니다. 그래서 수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수행도 이 알아차림밖에는 안 돼요. 선택의 여지는 없어요. 그 생각의 속성 때문에 그래요. 생각의 속성을 이해를 하면은 알아차림 수행밖에 없어요. 그 말은 뭐냐면 이 수행으로서 그걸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 양변을, 양극단을. 그래서 이제 그 선택은 이제 내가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스님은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그 예로만 많이 들어주거든요. 스님이라고 그런 생각 안 나겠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돼, 일이 안 돼. 막. 지난번에 우리 회장님의 그 지인이 와가지고 하루 있었는데요. 기차표 그 티켓팅을 못 해가지고 차 시간은 다가오지. 그러니까 저 시냇물 소리에 그 벤치에 앉았었는데 그 시냇물 소리가 엄청 큰데도 하나도 안 들리더래요. 그 생각이 똑같아. 모하가 덮치면 그래. 매미소리가 그렇게 났는데도 안 들렸잖아. 딴 사람 볼 게 없네. 여기 있네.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티켓팅이 해결이 됐다고 하니까 이제 들리더래. 누가 와가지고 어떻게 몇 시에 했다고 하니까. 모하가 그렇게 그 모하가 업이요. 그게 윤회를 끌어간단 말이에요.
윤회 맛을 몰라서 그러지? 가봐. 아귀, 지옥, 축생, 아수라! 그 세계예요. 아, 못 살아. 살아도 못 살아. 거기서는. <laughs> 살아도 못 살아. <clears throat> 그래서 스님 걸 얘기를 해주는데요. 스님 과거에 세미센터에서 수행을 할 때, 그때는 그럴 때였어요. 스마트폰도 없고, 삐삐 시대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세미센터에서 한국에다 전화하려면 1분에 3달러야. 그거 주고 하는데 그것도 통화도 참 어려워. 참 연결도 잘 안 되고. 나는 이제 그 당시에는 그 한국에서 세미나 올 때는 아무것도 안 가지고 그냥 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세미센터의 주소도 몰라. 우리 가족이. 아, 그러니까 어느 날 이제, 세미에서 이제 한국으로 가가지고 좀 쉬려고 이제 나는 그때 쉴 때는 이제 한국으로 와요. 너무 덥고 음식도 그러고 그러니까 좀 보충하려고. 그럼 한국에 와서 쉬려고 할 때, 아, 그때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야. 근데 뭐 연락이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보통 요즘 어머니 돌아가시거나 자기 아버지 돌아가셔도 그냥 장례 그게 치러지잖아요. 꼭 내가 있어야만 되나? 그 대신 사사나 스님의 역할은 우리 재수씨가 다 해줬어. 참 그 재수씨가 불자인데요. 대변을 했어 다. 사사나 스님은 지금 이런 상황이고 미얀마에 있고 이러고. 그러니까 우리 또 형제간들은 그렇게 막 그러진 않아요. 다 온순해가지고 나를 많이 봐줬어. 근데 그때 그냥, 근데 사실은 야놀카 스님 돌아가실 때 내가 막 와버렸네. 그건 또 틀려. 누가 연락을 해줬더라고. 야놀카 스님 돌아가셨다고. 그때 이제, 그때는 또 비자 문제가 있어요, 또. 다시 오면은 3개월짜리 또 받아야 돼. 근데 받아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장례 치르는까지 보고 이제 들어갔는데, 비자를 또 얻어서 또 들어갔어요. 왜냐면 내가 기간만큼 있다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할로윈 갈 때, 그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그렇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형님이랄 때 우리 가족이 그런 애경사 문제는 내가 수행 동안에는 한 번도 참석 안 했어. 이게 못했어. 이것도 바람이래요. 수행만 오롯이 하라고. 그런 생활적인 것이 정리가 또 돼주더라고. 이것도 본인의 전생의 바람이래요. 나는 그거밖에 볼 수가 없어. 어떻게 봐, 이거. 뭘로 설명할 거야?
또 통신이 안 좋은 때도 수행을 했잖아요. <laughs> 지금은 스마트폰 때문에 사람 죽어. 아무것도 못해. 여러분들 마음대로 수행처 와서 수행도 못해요. 그러면 스마트폰 때문에 뭐가 연락하고 뭐가 연락하고 좀 자선 좀 하려고 뭐가 투고. 그게 이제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일단은 나라는 것 속에는 두려움이 들어있어. 그 두려움을 나라고 하고 살아. 그것이 이제 근심, 걱정, 불안, 초조를 만들어내요. 그래갖고 안절부절 못하게 그 생각으로 떠오르는 거야. 그게 생각으로 떠오르. 그럼 생각이 뭐요? 마음이고 아무것도 아니요. 그냥 마음이요. 그 생각도 모양도 없고 색깔도 없고 형체도 없어. 근데 그 힘이 대단하다는 거야. 그 힘이 존재로서 살아가기 때문에. 나를 이끌고 살아가는 게 생각이거든. 그 마음이거든. 그래서 그 마음을 조금 힘을 좀 줄이게 하려고 해서 옆집에서 빌려봤다, 누구한테 임댔다는 말, 그게 헛말이에요. 그걸 소로 비유한 거야, 소. 빌려온 소. 그 끄달리면서 조금 놓여놔라고. 근데 그게 사실이야. 나는 그걸 갖고 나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트리트먼트 해주지 않으면 안 돼요. 그 트리트먼트가 이제 사띠거든요. 사띠 힘을 길러서 지혜가 나야 돼. 그러면 해볼 수 있어요, 이제. 저렇게 일어나는 생각, 일어날 때마다 일어나 전부 다 대상으로 봐요. 아무것도 아닌 걸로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세간일을 하지 마시오라고 나와야지. 그때 세간일을 지혜로서 판단해서 하면 돼요. 예를 들면 가까이 있는데 어머니 돌아가시면 가야지. 가는데 그때 마음은 전부 대상으로 보고 자연의 이치를 보고 그냥 항상 사띠가 법이 있어서 가기 때문에 가는데도 수행을 하는 거예요. 법이 말해주는 대로, 법이 끌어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 번뇌가 끌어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평온한 마음으로 가잖아요. 장례식장을 가더라도 평온한 마음으로 간다는 거예요. 울고 불고 막 그게 아니고. 그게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것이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러지. 그냥 이게 이제 사띠를 취미생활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일단은요, 이제 저는 그 이후로 그 생활적인 얘기는 참 내가 뭐라고는 못하는데, 일단 통화를 해서 상황을 좀 보십시오.
네.
내일 오전이면 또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일단은 사띠해서 뭔가 하나 더 알고자 하는 것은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도 좀 봐야 되고, 사띠가 좋아지고, 아는 마음 알고, 쭉 이어지면은 아무 상관없이 그거 가도 돼요. 가면서도 수행을 할 수 있으니까. 수행은 행주좌 어묵동도 장소가 없어요. 아무 데서나 해도 돼요. 이 수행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장소에서도, 장례식장에서도 수행을 한단 말이에요. 평온하게. 다 대상을 볼 수 있어. 그때는 죽음이 없어. 죽는다는 것이 없거든요. 죽는다는 것이 대상인데? 죽는 것이 대상이면 죽음이 아니요. <laughs> 아유, 이런 법이 어딨어. 이게 부처님 수행법이요. 내 수행법 아니요. 내가 한 말이 아니요. 나는 부처님이 깨달았던 거를 내가 여러분한테 법문으로 전해주는 것뿐이요. 그게 비구스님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게 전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무상법이에요. 무상법문이 그거예요. 무상에서 막 슬프고 그게 아니라고. 허무하고. 자비사요. 무상법문은 자비사라고. 자비사가 그 자의 사랑이 세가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비도 세가적인 비가 아니에요. 지혜로서 자비사란 말이에요. 내 힘을 키우는 수밖에 없어요. 일단 그러나 상황을 좀 알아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갈 수 있으면 가고, 아니면 지금이라도 가야 된다고 생각했으면 가고. 그러나 수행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참 작거든요. 한 삶이 지금은 뭐 100세라고 하지만 그것도 한순간이에요. 참 한순간이야. 빠라마타로 보면 한순간이라고. 그래서 찰나생 찰나멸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존재계로 와서 이렇게 늘려졌기 때문에 수행할 수 있는 시간이 100세다, 80년이다, 90년이다 <laughs> 가는데 그 허황으로 보면 금방 가버려. 아무것도 건질 것도 없고 날라리라고 죽어. 날라리 춤추다 죽는 것처럼 그 불쌍한 것이 어딨어. 어?
아니, 태어났으면 본인이 책임져야 할 거 아니요. 응? 마음은 내 마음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당신의 소유가 아니지만 책임은 당신에게 있다고 그랬잖아. 또 달력에 법으로 써 있잖아. 그러니까 소도 빌려봤지만 관리는 해줘야 돼. 여물도 먹여줘야 되고, 응? 일도 시켜 먹어야 되고, 일만 시켜 먹고 밥도 안 주고 여물도 안 주고 그러면 죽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그게 이제 날라리가 다 죽는 거죠. 아무것도 건지고 없고 허순 세월만 보내고, 응? 여물값도 못하고 죽고, 응? 여물값도 못하고 죽는다는 것은 진짜 비극이죠. 어? 똥만 들이다 싸대고 먹었으니까 싸는 거죠. 그리고 죽어버리면 뭐, 그게 뭐야? 짐승만 못하잖아. 응? 고양이 봐봐봐. 야, 밥만 달라고 그래. 저녁에 오면. 응? 저녁에. 제가 꼭 그 공양간에 저녁에 그 시간에 와요. 응. 내가 좀 배우 좀 보려고 할 때 그 시간에. <laughs> 그러고 보내서 야, 그냥. 춤을 또 가버려요. 먹고 어디 가서 또 싸겠지. 그리고 그게 그의 삶이요. 그래서 이제 쥐가 많은데 혜주보살님이 너 밥값도 못하면 어떻게 하냐. 이 쥐 좀 어떻게 할래 너. 응? 내가 그게 밥은 줬는데 너는 쥐는 그 쥐대로 그냥 놔두고 그러면 너 밥값 못하는 게 아니냐. 응? 그런단 말이야. 그 인간이 그렇게 살 수 있어. 그게 살다 가. 근데 넓히면은 그게 100년이고 80년이고 길지만은 그게 빠라마타적으로 법적으로 한순간이야. 이게 벌려준 것은 뭐야? 뭐 하라고? 그래, 사띠하라고 수행하라고. 그것처럼 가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사띠 없으면 이 몸뚱아리도 허상이야. 그 마음을 계속 허상만 만들어내. 가짜만. 그냥 진짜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죽잖아. 진짜라는 것은 법이에요.